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너무나도 많으십니다. 예, 원소 111개의 신지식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예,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에서 나온 자료고요. 예, 이제 64번, 111 중에서 64번까지 왔습니다. 예, GD라 가도리니움, 가도리니움 이름이 좀 희한하죠. <laughs> 가도리니움. 예, 평소 잘 안 듣던 이름 같은데요. 예, 보시면 얘도 이제 융점은 1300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밀도는 7.9니까 철하고 거의 비슷하네, 무게가요. 자, 프랑스의 보아부드랑이라는 사람이 디디움이라고, 예, 두 개 이상 이제 섞여 있는 쪽 디디움이라고 이제 처음에 이름 붙였던 건데요. 디디움이라는 것으로부터, 예, 혼합된 이제 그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사마리움 분리하는 것을 성공한 것을 들은 스위스의 마리냐군요. 1878에 이테르비움을 막 발견한 시점이었지만 추가 실험을 시행하여 1890에 별도의 분리법으로 새로운 원소를 확인하였다. 사마리움을 발견한 보아부드랑은요, 1886에 이것이 신원소를 확인하고 최초로 희토류 원소를 발견한 가도린, 사람 이름이네요. 가도린의 공적을 기념하여 가도리니움이라고 이름 붙이게 되었다. 이렇게 가도리니움은요, 유로피움과 사마리움과 같이 베스토네사이트라는 산이나 유기용매에 의해 추출하여 얻어지지만 가도리니움으로부터 희토류 원소 최후의 루테티움까지는 중희토로 분류되어지고요. 유로피움까지의 경희토와는 제 성질이 조금씩 상이하다. 이렇게 플러스 3가의 화합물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고요. 플러스 3가 이상 란탄과 세리움이 동일한 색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가도리늄의 중요한 성질은요, 7개의 F궤도에 각각의 한 개씩의 전자가 들어가 있고요. 희토류 원소 중에서도 최대 불대전자라 해가지고 7개를 보유하고 있다. 이 불대전자에 의하여 자기 모멘타가 최대로 되기 때문에 이 특성을 살린 이용이 기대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료의 응용으로는요, 가도리늄 디틸렌트리아민 5초산 해가지고 DTPA 혼합체는요, 바로 X선 조영제 바륨과 같이 MRI에 의한 화상의 농담을 가할 수 있는 시약으로 이미지제로 사용되고요. 즉 가도리늄 주변의 물은 가도리늄 원자핵에 의한 자기 모멘트 영향을 받아서 영향을 받지 않은 물과는 다른 성질을 나타낸다. 이 성질을 이용하여 화상의 콘트라스트, 조도를 부여하여 병의 진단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기냉동이라고 불려지는 공업적 이용이 알려져 있고요. 이것은 자기장을 걸어서 자석으로 될 경우에는 열을 발생하고 자장을 제거하여 자석의 성질을 소멸시키면 열을 반대로 흡수하는, 발열 반응, 흡수, 흡열 반응, 성질을 냉각에 이용하는 것이다. 소형의 효율이 용이한 능동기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기밸브 기억장치로는요, 가도리늄, 갈륨, 가네트, GGG죠. GGG를 매체로 하는 물질이 이용되어지고, 자기밸브로 하는 것은 물질의 수직 방향의 자장을 걸면 이것이 원통성의 자장으로 변하고, 게다가 자장의 세기를 증가시키면 이윽고 자장이 없어져 버리는 현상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고요. 자기밸브 현상을 이용하여 정보신을 메모리화하고 정보를 격납하는 것으로 이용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 테르비움이나요, 디스프로시움과 동일하게 광파이버, 광자기 기록용 디스크 등으로 이용되어지고 있고요. 광자기 기록은 자화된 상태의 자화와 자화되지 않은 상태를 자기 대신에 빛을 읽는 방법으로요, 고밀도와 그 외 수정이 가능한 기록을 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가도리늄의 전 원소 중 먼저 열 중성자, 낮은 운동전을 가진 중성자로 강하게 반응해서 이용하여 원자로의 제어, 반응제어, 원자 소화기에 이용하는 것 외에 보이지 않는 중성자를 가도리늄 흡수, 발광시켜 X선 필름에 발광시키는 scintillator라고 하는데 형광화제로도 이용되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에 이제 이용되고요. 요게 이제 뭐냐면 이제 자기 냉동이라 해가지고, 요게 이제 자기 엔트로피가 자화를 시키면요, 이렇게 되면 방열이 되고요. 소자를 시키면 흡열되는, 이렇게 자기 엔트로피가 작다 질석에, 자기 엔트로피가 크다 무질석에, 자기 냉동, 요걸 이용한 것으로 가도리늄을 사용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111개 중에서 64번 가도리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